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티비. 신혼 초기에 아직 자리를 못 잡고 있을 때 이사하려고 알아봤던 집이 반지하였습니다. 처음 집 보려고 갔던 날 집주인이 도배장판 싹 드러내고 수리 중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입주할 때는 집 깨끗할 거예요 하면서 웃으며 말하더군요. 그렇게 집을 보고 계약을 한 날 저희한테 그 방을 소개시켜줬던 복덕방 아줌마가 점심 사준다면서 점심을 먹고 가라고 남편하고 저한테 근처에서 밥을 사주더라고요. 이때까지는 그냥 호의인 줄로만 알았는데 지금까지 그 어떤 부동산에서도 어차피 이거 중개수수료도 얼마 안 나오는 거지집 보러 다니는 부부한테 밥을 사준 사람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이거 어떤 이유가 있을 것만 같았거든요. 그리고 이 집으로 이사를 들어와서 살면서 유독 꿈에 남편이 많이 나왔습니다. 원래 남편은 감정 기복이 적고 굉장히 무던한 성격인데 이상하게 꿈에서는 신경질적이고 고집부리고 또 바람을 피는 등 아주 저를 미치게 했습니다. 근데 꿈에서 깨고 나면 아직까지도 분이 안 풀려서 답답한 마음에 실제로 남편한테 화를 내거나 심지어 울기까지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꿈에 남편이 아닌 어떤 아저씨가 나왔습니다. 전혀 일면식도 없는 사람이었는데 뜬금없이 꿈에 나와서는 나한테 이마에 두 손을 경례하듯이 대고 고개를 숙여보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아니 그게 뭔데요? 그걸 왜 시켜요? 하면서 안 한다고 했어요. 그러자 그 아저씨가 실실 웃으면서 계속 졸졸 따라다니면서 계속 해보라고 하는 거예요. 별거 아니란 식으로. 그렇게 계속 귀찮게 따라다니길래 제가 뭐 이렇게요? 이렇게요? 하고 대답하면서 두 손을 이마에 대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러니까 그제서야 그 아재가 하는 말이
너 나한테 절했으니까 이제 내 색시된 거다?
라고 하더군요. 그리고 어느 날부터인지 내 몸 상태가 급격히 안 좋아지더라고요. 막 가슴 두근거림이 심해지고 호흡도 너무 불안정해져서 평소에 다니던 수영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근처 병원에 가보니까 대충 심신안정제? 뭐 이런 거 처방해주고 진통제 처방해줘서 그거 먹으면서 버텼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집에 있는데 온몸에 힘이 풀리면서 서 있던 상태에서 그대로 바닥으로 쓰러져 버렸습니다. 팔다리 감각도 전부 사라져서 힘이 전혀 안 들어가더라고요. 아, 갑자기 하반신 장애인이 되면 이런 기분이겠구나 싶을 정도로 두 다리로 설 수도 없어졌습니다. 다행히 그날이 휴일이라 남편이 집에 있었기 때문에 남편한테 빨리 일일구 불러달라고, 나 이거 장난하는 거 아니고 몸 상태 진짜 이상하다, 나 심각하다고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그렇게 신고 후에 구급차가 와서 업힌 채로 대학병원에 실려갔었는데 구급차 안에서 구급대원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산소 포화도가 너무 낮다, 이거 이상하다 라고 하더군요. 그리고 대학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았는데 검사 결과 병명은 폐색전증이었어요. 조금만 늦었어도 생명이 위험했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전 산소호흡기를 달고 치료를 하다가 무사히 퇴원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도 남편도 그리고 주변 사람들도 갑자기 왜 폐색전증이 왔나 의아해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집이 반지하라 계단을 걸어나가야 빌라 현관이 나오는 구조였거든요. 근데 병으로 입원하기 한 달 전쯤에 그 계단에서 제가 오른쪽 다리를 접질러서 넘어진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설마 그게 원인이겠어? 하고 생각했었는데 이 폐색전증이 다리 접질름으로 인해서 급성으로 발현된 뉴스 기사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퇴원을 하고 몸도 잘 회복하고 정상적으로 회사 생활도 하면서 잘 지내고 있었는데 어느 날이었어요. 유독 아주 심한 가위에 눌리게 되었습니다. 한참 자다 깨서 제가 눈을 뜨고 앞을 봤더니 남편이 앉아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누운 상태로 남편의 배를 만지면서 자기야, 나 너무너무 무서운 꿈을 꿨어 하고 이야기를 했죠. 그러자 남편은 이제 제 이름을 민지야, 민지야, 괜찮아, 괜찮아 하고 정말 달콤하게 부르면서 머리를 쓰다듬어 줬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화장실에서 양치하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우리 부부는 애도 없고 그 당시에 집에 손님도 없어서 저 양치 소리는 누구 소리인 거지? 하고 생각을 했죠. 그렇게 양치하는 소리가 끝나고 제가 자고 있던 방으로 누가 걸어 들어오는데 그게 진짜 남편이었어요. 그 순간 내가 만지고 있던 촉감? 나와 함께 있던 존재, 이 모든 게 연기처럼 싹 사라지면서 눈이 확 떠졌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꿈에서 깨게 된 거죠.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종종 꿈에서 아까 제가 말한 그 아저씨가 내가 자고 있는 이불로 변태처럼 기어 올라오곤 했어요. 내가 막 싫다고 뭐라고 하고 현관 밖으로 쫓아내면 매우 시무룩한 표정으로 마상을 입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저한테 직접적인 공격성은 전혀 없었고 그저 상처받은 것 같은 표정만 기억이 나요. 아무튼 그렇게 그렇게 살면서 어느 순간이 되니까 그 집이 또 이상할 정도로 곰팡이가 심하게 피기 시작했어요. 제습기도 돌려보고 도배를 새로 해봐도 전혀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버티며 버티며 살고 있다가 결국에는 못 버티고 이사를 결정하게 되었거든요. 그렇게 그 집에서 자게 된 마지막 날 밤이었습니다. 한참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온몸이 쪼여오면서 아, 가위 눌리겠다 하는 느낌이 왔어요. 그리고 때마침 친구가 조언해줬던 내용이 생각이 났어요. 야, 너 막 가위 눌리고 무서울 때 야한 생각하면 그거 싹 사라진다? 하고 얘기해준 게 생각이 나서 그 점점 조여오는 느낌을 즐겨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배에서 누군가의 손의 움직임이 느껴지고 서서히 명치를 타고 손이 올라왔는데 그 순간이었어요. 갑자기 순식간에 제 목으로 아주 굵은 팔뚝이랑 손바닥이 올라오면서 목을 조르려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제 목을 꽉 움켜쥐고 숨을 못 쉬게 하는데 이거 진짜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눈 뜨고 안간힘을 다해서 그 팔뚝을 막으면서 버텼어요. 아주 어두운 깜깜한 밤이 아니었고요. 밖은 해가 다 뜬 밝은 새벽 아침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옆에 있는 남편이 보여요. 옆에서 남편이 자고 있었는데 제가 막 계속 도와달라고 소리를 치는데 못 듣고 안 일어나더군요.
겨우겨우 그렇게 사투를 벌이다가 가위에서 풀렸는데 너무 겁이 나서 못 자고 이런 거 없이 그냥 멍한 기분으로 있다가 바로 다시 잠이 들었습니다. 근데 너무 기묘했던 건 그 팔뚝의 촉감 그리고 생김새가 남편과 똑같은 팔뚝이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그 집에서는 이사를 나오게 되었는데요. 이사간 집은 이제 그 반지하 집에서 걸어서 오 분 정도 거리인 인근 빌라였습니다. 남편은 평소에 귀신도 안 믿고 가위도 전혀 안 눌리는 타입이라 그동안 내가 겪은 것들을 전부 피곤해서 꾼 꿈이다 하고 여기고 안 믿어왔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저한테 남편이 그러는 거예요. 자기야, 내가 들려주는 얘기 안 무서워할 수 있어? 하고 묻고는 저한테 해준 얘기가 저희가 새로 이사간 집에서 한 일주일 정도 살았을 때였대요. 그때 남편도 꿈을 하나 꿨는데 어떤 검은 형체의 남자가 칼을 들고 현관문에 서서 남편이랑 제가 자는 걸 노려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이내 저를 노리고 절 칼로 찌르려고 막 달려들었다고 합니다. 순간 남편이 몸을 던져서 저 대신에 칼을 맞았는데 고통 같은 건 느끼지 않고 그 칼 맞는 순간 연기처럼 사라졌다고 합니다. 이 꿈을 꾸고 나서 그동안 내가 말해준 경험들이 완전 의미 없는 일들은 아니었구나. 뭔가 있긴 있구나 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얼마 뒤였어요. 이사를 하고 나서 인터넷에서 물건 같은 거 시킬 때 주소 수정하는 거 깜빡할 때 있잖아요. 저 역시도 인터넷에서 물건을 시키다가 택배 수령지 주소 수정하는 걸 깜빡해서 그 반지하집으로 택배가 잘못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차피 걸어서 오 분 거리고 그 건물의 공동현관 비번도 알아서 제가 직접 찾으러 간 적이 있었어요. 그렇게 반지하 계단을 내려가서 택배 물건을 찾아가지고 나오는데 그곳 계단에 쌀이 담겨있는 소주잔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보통 향 피울 때 쌀 같은 걸로 향 고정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아마 그 용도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아마도 그 집에 무슨 일이 있긴 있었던 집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사간 이후에는 꿈에 그 아저씨는 더 이상 나오지 않았습니다.